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칠 장입니다. 네, 오늘 팔월 이십팔일 말씀 읽기 본문은 전도서 칠 장과 팔 장 두 장을 읽는데 시간 관계상 칠 장 중에서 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구백오십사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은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국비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전도서 칠 장과 팔 장입니다. 삼십일 일까지 전도서 십이 장까지 마무리하기 위해서 오늘과 또 삼십일 일 날은 두 장씩을 읽어서 십이 장 전도서를 다 읽으려고 합니다. 칠 장, 팔 장 내용을 다 살피기에는 시간이 제한이 되어서 아침 시간에는 칠 장 위주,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위주로 교훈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팔 장의 내용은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말씀일기 책자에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 내용을 참고하여서 시간이 되실 때 함께 읽어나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칠 장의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전도서 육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먼저 기억을 되살려 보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재물이나 부여나 명예, 이 세상적인 것들을 스스로 노력하여서 취하거나 또 누릴 수 있는가라고 할 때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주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그것을 얻었다고 해서 또 누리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야지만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누릴 수 있는 자라 그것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헛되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것이 참으로 지혜다라는 것들을 말했을 뿐만 아니라 식욕을, 식욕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이 먹고 살고 먹기 살기 위한 것이다. 식욕을 채우기 위함인데 그 식욕이 계속적으로 만족을 하는가? 그렇지 않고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인간의 욕망들이 다 그러하여서 어떤 것을 가지면 어떤 것을 이루면 만족할 것 같지만 그것은 채워지지 않는 욕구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인간의 욕망에 대해서 헛되다라는 것을 교훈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라고 할 때 육 장 마지막 십이 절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라고 하면서 마땅히 인생에게 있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무엇이 낙인가, 무엇이 좋은 것, 무엇이 선한 것인지를 마땅히 알아야 되고 또 해 아래 어떤 일들이 있는지를 마땅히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 땅에서 무엇이, 어, 어, 무엇이 선한 것인지를 계속적으로 밝혀주고 결론적으로 십이 장에서 그러므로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섭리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칠 장도 마찬가지로 또 팔 장, 팔 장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땅에서의 그런 섭리가 인간이 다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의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어떠한 삶을, 죽음을 앞에 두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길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오늘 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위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렇게 됐습니다. 어, 그냥 문자로, 문자적으로만 읽으면 좋은 이름? 아, 이름이 좋다라는 얘기인가? 조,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라고 할 때 앞에 있는 말과 뒤에 있는 말과 다른 말이 아니라 같은 말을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무엇이냐? 예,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마찬가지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고 했을 때, 아, 태어나는 것보다 죽는 것이 좋다는 얘기인가? 예, 그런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어떤 것이 남는가를 잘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보시면, 이 절 보시면 같은 표현을 이렇게 또 반복하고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라 라고 하면서 산자로서 마땅히 지혜로운 삶이 무엇인가? 잔치집보다, 잔치집 가는 것보다 초상집 가는 것이 낫다. 왜 그러한가? 잔치집에 가면 그 즐거운 자리이기 때문에 기뻐하는 일, 이 생에서 기쁨을 갖고 즐기는 것에 더 관심이 있지만 초상집에 가면 어떻습니까? 네, 그런 웃고 떠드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인생이 가야 할 길을 깨닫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생각하게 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참으로 지혜 있는 삶은 잔치집 가는 것보다 초상집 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이 전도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일 절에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라는 것은 그 죽음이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것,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는 것은 이름이라는 것은 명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름이 예쁘다, 이름이 좋다, 이름 듣기 좋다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이름이 남는 것, 그 무엇입니까? 죽은 이후에도 그 이름이 남는다, 명예가 남는다라는 것은 훌륭한 죽음, 좋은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기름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것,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 얻을 수 있는 좋은 것, 좋은 기름과 좋은 이름, 현재에 있어서 아름다운 것과 죽어서 아름다운 것을 남기는 것, 어떤 게 좋은 것이냐?
예, 좋은 이름을 남기는 것이 낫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같은 말인데 이 땅에서의 삶을 잘 사는 것, 이 땅에서 기뻐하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생에 있어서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알고 그것을 준비하는 삶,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양하게 돌려, 어, 비유하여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삼 절, 사 절 보시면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아, 슬퍼. 그럼 우리는 평생 슬퍼하며 살아야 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슬퍼한다. 그것은 마음에 근심이 있어서 슬퍼하는 것인데 단순히 웃는 그 이유는 이 땅에서 즐겁다라는 그 정도 기뻐하고 누리는 것을 표현하고 있지만 이 전도자는 그냥 이 땅에서 즐거움을 그냥 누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슬퍼하며 마음에 근심하며 앞으로의 삶과 또 죽음 이후의 삶이 무엇인지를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사는 참된 지혜자는 예, 초상집의 마음에 있다. 그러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 이 땅에서 더 즐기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즐거운 잔치집, 예, 그리고 예, 웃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데 참으로 지혜가 있는 것은 그것은 다 제한적인 것이다. 이 땅에서 사는 뭐 백 년, 백이십 년 이 땅의 수한에 따라서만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참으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까지 삶을 생각하는 것이 참된 지혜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오 절 이하 보시면 지혜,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하면서 우리는 책망 듣기를 상당히 거북스러워합니다. 누가 어떤 이야기를 해서 내가 자, 잘못했다 이런 책망을 들을 때 기분이 좋지 않고 그냥 칭찬만 듣고 또 노래소리를 듣고 기쁜 일들만 있으면 좋겠는데 실제적으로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이다라고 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생각으로만 살아야 될 것이 아니라 또 지혜로운 또 좋은 말을 듣고 교훈을 받아 책망을 받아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내 삶의 행동을 바꾸는 것이 유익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 보시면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예, 웃음소리, 즐기는 것, 그, 그들이 자기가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이루고 또 즐겁고 낙을 누린다라고 의시되고 또 드러내고 있지만 그것은 예, 헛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칠 절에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탐욕, 뇌물 이런 것들이 사람을 망치게 하는 줄 알아. 인간의 욕심들 그리고 뇌물 이런 것들이 올바지, 올바르지 않은 그런 모습이다라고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팔 절이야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라 라고 하면서 일의 시작은 좋으나 끝이 올바르지 않고 잘못 맺혀지게 된다고 하면 그것은 별 좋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일의 끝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떠한 일의 결말을 잘 맺어라 라는 의미도 있지만 인생에 있어서 태어나는 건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나는 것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인생의 결말을 잘 맺어야 된다라는 것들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에서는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라 라고 하면서 우리가 당장에 보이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또 불의한 상황들이 나에게 닥쳐올 때 화가 나고 또 노가 발하지만 그런 것들이 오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다 일어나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알 때 우리는 온유한 마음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해보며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표현도 쓰지 말라라고 했는데 어떤 표현이냐? 십 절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십 절 보시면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무슨 뜻입니까? 어떤 일들을 하다 보면 아, 옛날이 나았어. 예전이 훨씬 나았다. 이런 말을 우리는 종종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옛날로 돌아가 보면 또 옛날에서 상황 속에서는 또 힘들고 어렵고 그때 당시에 비교해 봤을 때 또 슬픈 일들, 어려운 일들, 또 견디기 힘들었, 힘들었던 그 모습들이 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현재 어려움과 현재 나타난 상황들이 아, 예전만 못하다 이렇게 불평불만하지 말고 그냥 예전 일들이 좋다라고 그냥 후회나 또는 원망하지 말고 주어진 자리에서 예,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상황과 분복으로 알아. 옛날을 그리워하지 말고 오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냥 옛날이 좋다라고 그냥 그렇게 말하면서 불평불만, 원망하는 것 지혜자가 아니라 우매한 자이니까 우리는 주어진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셨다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이고 그 감당하는 자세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사람이 이 땅에서 누려야 될 참으로 좋은 것, 선한 것이다 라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 절 이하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십일 절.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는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지혜에 대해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계속 그리고 다음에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지혜자의 삶과 우매자의 삶인 것입니다. 어리석게 사는 삶이 아니라 참으로 이 땅에서 지혜롭게 선하게 또 좋게 사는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 있어서 지혜의 중요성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하면서 참으로 이 땅에 참된 지혜, 세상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늘에서 주시는 그 참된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이 아주 좋은 유산, 돈이나 또 부하, 북이나 이런 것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 계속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하다. 왜냐하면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세상적으로 부귀 영화를 얻을 수 있는 지혜, 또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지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삶을 살리는 그런 참된 지혜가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적 지혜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한계가 있고 또 제한적이, 제한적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우리가 더 측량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깨닫게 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인정하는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 이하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삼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굽게 하면 아무도 곧게 펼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지혜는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과 또한 지식들을 토대로 그것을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한계가 있다. 아무리 해봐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시면 이 세상 누구도 곧게 펼 수가 없는 것이다. 그것을 아는 것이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참된 지혜다 라고 하면서 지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 통치를 이렇게 십사 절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보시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살아가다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네, 기뻐하는 일도 있습니다. 형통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형통하고 기쁜 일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곤고한 날도 있고 또 힘든 날도 있고 어려운 일, 날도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가? 기쁘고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어떤 사람에게도 찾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도 이유를 찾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전도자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셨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인생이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앞으로 일들을 다 한다? 그럼 아무 도움도 받지 않고 아무런 그런 걱정 없이 살 수 있지만 인생은 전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 한치 앞에 일도 장래일을 전혀 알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왜? 왜 그렇게 만드셨는가? 그렇게 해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에서 온 지혜를 갖는 자는 우리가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곤고하고 힘든 날이 힘든 일도 병행해서 함께 오는 줄 알아. 장래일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가 참된 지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마지막 내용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같은 표현인데 길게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읽어보시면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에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보니까 다 허무한데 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는데 이런 일도 있다. 뭐니? 무슨 일인가? 자기 의로 정말 의롭게 사는 일인데 이렇게 사는데 그냥 멸망하고 없어지는 일. 또 의인, 어, 악행을 계속하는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들이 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의인이 망하고 악인이 잘 된다? 오래된, 오래 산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라고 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이 땅의 인생들이고 현상이다. 아, 그러니 허무한 일일 수밖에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할 때 십칠 절부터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느냐? 응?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고? 아, 이 땅에서 더욱더 의롭게 사는 것이 마땅한 목적인데 왜 이렇게 표현하는가? 예. 또 십칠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악인도, 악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의인도 되지 말고 지나치게 악인도 되지 말라. 어, 이게 무슨 뜻인가 라고 할 때 지나치게 의인이 되려고 하는 그 모습들 아주 중요한 모습이긴 하나 그러나 이 땅에서 인생이 완전히 이룰 수 있는 모습도 아니어서 그렇게 노력하다 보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도 있는 줄 알아. 인생의 목적이 이 땅에서 완전한 의인이 되려고 하는 것, 그거 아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삼고 의롭게 살아야 되지만 이 땅에서 완전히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닌 줄 알아. 노력하는 삶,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완전히 이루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들을 또 보여주고 있고, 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악인이 오래 살기 때문에 악인이 되어야 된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삶이 오래 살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 나는 오래 살기 위해서 또는 잘 되기 위해서 악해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보면 불의가 더 득세하고 또 편법과 또 탈법과 법을 피해가서 불의하게 재산을 모은 사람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더 많은 유익을 얻는 것 같으니 그렇게 살아라. 이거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당장의 눈에 보이는 그런 현상 때문에 그렇게 나아가려고 하지 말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십팔 절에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보시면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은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나치게 의인이 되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이 땅에서의 성화의 완전성을 가지려고 하고, 예, 다른 것들을 다 무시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피해를 주기도 하고, 예, 또한 지나치게 현상을 쫓아서 악하게 가려고 하는 그 세상을 쫓아가는 그 모습도 악한 줄 알아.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에 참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참된 의로운 사람으로 나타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참된 부유한 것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은 적당하게 완전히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렇게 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게 된다라고 표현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것이 지혜자의 삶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은 항상 제한적이고 또한 인간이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방편이 있는 줄 알아. 우리는 더욱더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집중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달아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의지하도록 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제한적인 인생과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기울이며 지혜롭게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자리에서 감사 찬송하며 천국 백성으로서 잘 훈련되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팔월은 인내와 연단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냈습니다. 때때로 닥쳐오게 되는 어렵고 힘든 현실들이 있을 때에 잘 인내하고 연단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성화되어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아이의 임신과 남편의 사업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